오늘은 능력 네 번째입니다. 죽은 자여 예수를 믿음으로 일어나라. 시작. 죽은 자여 예수를 믿음으로 일어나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 오늘 성령님의 손에 이끌려서 은혜의 식탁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 사람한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깊은 밤이 지나서 새벽별을 볼 때 아침이 오는 것을 기대할 수 있는 것처럼 오늘 빛 대신 주를 바라볼 때 여러분의 영혼의 밤에 은혜의 새날이 밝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최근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눈물 흘리게 했던 한 영화가 있었습니다. 실화죠. 바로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 라는 영화입니다. 구십팔 세 조병만 할아버지와 팔십구 세 강계열 할머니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서로를 사랑했습니다. 마당에 떨어진 낙엽을 쓸다가 낙엽을 한 주먹 집어서 팍 할아버지한테 던지면 할머니도 막 탁 던지고 서로가 장난을 치고 노란 색깔을, 어? 노란 색깔을 꺾어서 서로 머리에 막 꼽아줍니다. 겨울에는 천진난만하게 눈싸움도 하고 강아지를 키우면서 즐겁게 살던 부부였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병에 걸려서 점점 몸이 약해졌고 결국 할머니를 남겨두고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의 무덤 앞에서 할머니는 할아버지의 옷을 불에 태우면서 말합니다. 여보, 영감님, 이 옷은 봄에 입으세요. 그러면서 막 태웁니다. 또 이 옷은요, 나중에 손자, 손녀들 오면 입혀주세요. 할아버지, 나 보고 싶어도 참으세요. 나도 할아버지 보고 싶어도 참을 거니까요. 그리고 할머니는 남편의 무덤 앞에서 슬프게 막 웁니다. 눈물 흘려요. 우리도 같이 울어.
저는 이 할머니의 눈물을 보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커다란 죽음의 장벽 앞에서 사랑하는 사람을 그리워하는 한 영혼을 보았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말하기를 인생은 그 입구에서 볼 때만 한없이 멀고 아득하다. 그러나 인생은 그 출구에서 볼 때는 오히려 너무 짧다라고 했습니다. 그 출구에서 볼 때는 너무 짧다. 칠십 년이 넘게 함께 살았는데도 인생의 출구 앞에 서서 보니 너무나 짧은 것을 알았기에 할머니는 이토록 슬프게 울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도 사랑하는 딸을 먼저 떠나보내고 슬퍼하는 한 아버지의 눈물을 봅니다. 딸이 죽었어요. 본문 사십구 절에 보니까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딸의 죽음 앞에서 슬프게 눈물 흘리는 이 회당장의 눈동자를 보면서 우리가 기억하고 깨달아야 할 진리가 무엇일까요? 첫째로 모든 인간에게 찾아가는 죽음의 세력이 있다는 거예요. 모든 인간에게 찾아가는 죽음의 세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회당장에게 있어서 딸의 죽음은 가슴을 도려내는 듯한 큰 고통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처럼 죽음은 인간 모두에게 잔인한 원수와 같습니다. 사망의 공격에는 구별이 없습니다. 죽음은 가난한 사람의 초가집에도 찾아가지만 부자의 대궐 같은 집에도 찾아갑니다. 어린아이, 노인, 아무리 존경받는 사람이라 해도 대통령이라도 권세자라도 우리의 영혼을 찾아오는 죽음의 손을 막을 수가 없어요. 저 막막한 공동묘지 날 기다린다. 흉악소년 민들아 자랑치 말라. 너도 간다는 거야. 막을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는 죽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있어요? 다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영혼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영혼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믿음은 여전히 살아있습니까?
오늘을 살아가는 많은 성도들이 겉으로는 살아있으나 믿음이 죽고 영혼이 죽어 있습니다. 삶 속에 다가온 염려, 문제에 갇혀 살면서 내 육체에 다가온 질병으로 인해서 사망의 두려움에 갇힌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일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이 무엇입니까? 바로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 절에 보니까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나타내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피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아멘. 삶 속에 다가온 염려를 묵상하면 믿음이 죽습니다. 지금 화나는 예배 드리면서도 화나, 막 신경질나, 속상해 죽겠어, 이거 묵상하면 오늘 뭐가 죽어? 믿음이 죽어요. 목사님 어떻게 알아요? 지금 그런 분이 있으니까. 그러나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사망은 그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에녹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성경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칭찬을 받았습니다. 왜 이런 평가를 받았을까요? 바로 그의 평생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동행하다라는 말은 대화하다, 친교하다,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는 요한복음 말씀처럼 에녹의 삶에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시고 하나님의 영 안에 에녹의 영이 들어간 상태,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상태가 동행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누구와 지금 동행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누구와 지금 동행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다면 오늘 사단이 물러간다. 사단이 역사를 할 수가 없어요. 어둠이 있을 수 없습니다.
저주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질병도 없고 슬픔도 틈타지 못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에녹처럼 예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됩시다. 동행하는 자가 됩시다. 할렐루야. 빛은 어둠에 물들지 않는다. 빛은 어둠에 물들지 않는다. 할렐루야. 에녹처럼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합시다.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여러분의 삶 모든 곳에 예수 그리스도가 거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주님 안에 들어가 먹고 마시는 아름다운 교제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로버트 멍어의 책 중에 읽어보셨죠? 로버트 멍어의 책 중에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주인공은 자기 마음을 아무리 깨끗하게 하라고 몸부림쳐도 날마다 때가 묻고 먼지가 쌓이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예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주님, 내 집에 오셔서 내 집을 다스려 주옵소서. 내 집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내 서재를 드립니다. 내 침실을 드립니다. 내 주방을 드리고 구석구석 모두를 드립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어지럽고 지저분한 것을 지저분한 것을 다 치우시고 그 위에 성경과 말씀으로 채우셨어요. 식욕과 욕망으로 가득 차 있던 주방에 하나님의 뜻과 주님을 기뻐하는 묵상으로 채우셨습니다. 그리고 온 집안 구석구석 예수님의 가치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기뻐하시는 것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삶 구석구석을 예수 그리스도께 내어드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가치로, 누구의 가치로? 주님의 가치로, 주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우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손을 꼭 잡고 매일 동행합시다. 할렐루야. 그럴 때 염려는 퇴장합니다. 질병은 퇴장합니다. 내 마음을 사로잡았던 죽음의 세력이 떠나가게 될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충만할지어다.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으신 주님께서는요, 눈물을 흘리는 야이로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본문 오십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아멘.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여러분, 이 짧은 한마디 안에서 우리는 죽음의 세력 앞에 두려워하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큰 위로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 위로의 음성 앞에서 주님은 우리가 믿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을 갖기를 원해요. 우리의 삶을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우리가 한 주 동안 우리는 나약한 심정으로 도저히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스러운 일들을 겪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믿음을 갖지 못하면 우리는 곧 불안해지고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편안과 안정, 진정한 안식을 바라십니까? 정말 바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주님께 주여, 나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럴 때 주님께서 그의 사랑과 지혜로 우리에게 임하시사 용기와 편안을 우리 마음에 채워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흉악한 소식과 환경에도 침수되지 않는 강한 믿음을 여러분에게 허락하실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어둠 속에서도 빛을 볼 수 있어요. 이 믿음을 가질 때 어둠 속에서도 빛을 볼 수 있어요. 어떤 혹독한 환경과 시험도 이겨내며 사망 골짜기에서 에벤에셀의 기념비를 세우게 됩니다. 할렐루야. 이사야 이십팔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 돌이라. 그것을 믿는 자는 급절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러시아의 작가 고골리의 소설 중에 외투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아시죠? 외투.
이 소설의 주인공은 부자도 아니고 똑똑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일생의 유일한 소원은 고급 외투 한 벌 사는 거예요. 소원이야. 일생 소원이야. 고급 외투 사는 거. 외투가 삶의 목적이었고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외투를 사기 위해서 돈을 아끼고 또 아꼈습니다. 그러다 오랜 시간 후에 그토록 갖고 싶었던 외투를 손에 딱 넣었습니다. 그렇게 외투를 입고 다니던 어느 날 이 주인공은 길에서 불량배를 만나 그 외투를 뺏기고 말았어요. 그래서 그는 절망에 빠져서 시름시름 앓다가 죽었습니다. 그 후 주인공이 다니던 거리에는 추운 겨울이면 유령이 나타나서 내 외투, 내 외투 <laughs> 라고 소리치고 다닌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을 사랑하는 성도들 입술에서도 저는 다양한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내 물질, 내 명예, 내 힘, 내 아들, 내 딸, 내 건강, 내 지식 라고 말하면서 잃어버린 것으로 인해서 낙심하고 있어요. 잃어버린 것으로 인해서 낙심하고 있다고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시작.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할렐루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아멘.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잃어버린 것에 집중하지 말라는 거예요. 잃어버린 것을. 한마디 할까요? 과거를 묻지 말아라. 과거 묻지 말래. 잃어버린 것을 집중하지 말라는 거예요. 참 행복의 주인이시여 복이 되시며 잃어버린 것을 빛 가운데서 되찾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믿기만 해라. 두려워하지 말라. 빛 가운데서 찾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회복될지어다. 주 예수만 붙들지어다. 그분을 따르는 겸손한 양이 될지어다. 자, 마지막으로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시는 예수의 능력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는 예수를 의지하라. 야이로의 집에 가신 예수님은요, 호흡이 멈춰서 몸이 하얗게 식어져 있는 딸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손을 딱 잡으시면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본문 오십사 절에서 오십오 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라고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여러분, 사람이 볼 때 이 아이는 어떻게 됐어요? 죽었어요. 그러나 주님이 보실 때 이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현실적으로 죽었다 해도 창조의 능력을 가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사망이 떠나가고 생명의 부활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삼 층에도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오늘 예수 말씀하시면 사망이 떠나간다. 질병이 떠나간다. 그리고 생명의 부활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생명의 기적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진리가 무엇입니까? 먼저 주님의 판단을 수용하는 영적인 신축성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누구의 판단에? 주님의 판단을 수용하는 영적인 수, 수, 신축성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야이로와 주변 모든 사람들은 이 어린아이를 보고 죽었다고 판단했어요. 죽었다? 판단했어요. 그러나 주님 보실 때 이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는 것이고 주님의 능력으로 능히 살릴 수 있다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주님의 선포를 듣고 사람들은 비웃었다고 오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 속에 다가온 염려와 시험, 죽음의 상황에서 주님의 생명의 역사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주님의 판단을 수용하는 영적인 신축성이 있어야 돼요. 아멘? 자, 마태복음 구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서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어디에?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여러분, 이 새 포도주의 특징은 발효를 한다는 겁니다. 발효. 발효시키는 거 알죠? 발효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 포도주는 시간이 갈수록 부피가 팍 늘어나요. 이렇게 다 부피가. 그래서 새 포도주는 그 부피가 잘 늘어나는 새 가죽 부대에 담아야 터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이 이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삶 속에 다가온 염려와 시험 속에서 그, 그 상황만 바라보면 주님이 베푸시는 새로운 은혜, 새로운 기적, 새로운 능력을 맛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에 내가 당하는 이 상황이 도저히 해결될 것 같지 않다 할지라도, 불가능할지라도 오늘 영적인 포용력과 수용력을 가지고 주님의 판단을 수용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주여, 오늘 굳어진 마음을 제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죽음의 상황을 바라보는 자가 아니라 영적인 수용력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반응하는 자가 될지어다. 또한 주님의 권세가 나에게 임했음을 믿고 선포해야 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아멘의 자고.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할렐루야. 주님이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는 기적을 통해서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 중 또 하나는 우리도 그런 권세를 행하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죽으시사 부활하신 사건은요, 단지 우리를 위한 구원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사 성령으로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부터 예수님처럼 삶의 자리에서 이 권세를 사용합시다. 사용합시다. 할렐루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가정을 괴롭히고 자녀를 유혹하며 부부 관계를 깨뜨리는 사단은 떠나갈지어다. 내 믿음을 식어지게 하고 질병을 주며 세상을 바라보게 하는 사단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교회의 부흥을 방해하고 거짓 진리를 유혹하는 거짓 선지자는 예수의 권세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오늘 예배가 일어날지어다. 믿음이 일어날지어다. 성령 충만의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축복과 형통이 다시 살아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 이 예수의 능력을 힘입어 모든 죽어진 것을 향해 선포하십시오. 선포하십시오. 그럴 때 생명의 주요 창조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주 안에서 충만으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